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곳에 갑니다. 어디를 가냐면요, 친구가 타코집을 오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제가 타코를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오픈한 것도 신기하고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타코도 먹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축하도 해주러 가려고 하고요. 그래도 개업을 했으니까 선물을 해줘야 되는데 솔직히 그 가게가 프랜차이즈고 뭘 선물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럴 때는 사실 현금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이 귀여운 봉투에다가 현금을 뽑아가지고 요걸 선물로 주려고 합니다. 아 진짜 참 나이를 엄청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나이 들수록 참 신기합니다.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뭔가 새로운 일, 자리를 잡아가는 일을 하고 있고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들여다보면 참 신기한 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 타코 4개 먹을게요. 진짜 나갈 준비 끝났는데요. 오늘 그 타코집에 개업한 친구가 제 중학교 때 친구인데 막 엄청 자주 보진 않아요. 그래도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만나거든요. 근데 자주 보지 않아도 그 친구랑 저랑 뭔가 되게 인생을 살아가는 가치관이라고 해야 되나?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방향성이나 막 이런 게 되게 잘 맞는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만나도 항상 할 말이 많고 진짜 그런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뭔가 친구 관계가 이렇게 가치관이나 이런 게 잘 맞는 친구도 가끔 봐도 정말 친한 친구로 남을 수 있다라는 것을 교훈적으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시죠.
아래 그림과 카드 투입구의 모양이 다른 경우.
저는 친구 가게 도착을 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잖아. 미치겠네. 미쳤다. 짜자잔.
오늘은 2만 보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낮에 걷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탄천을 그냥 쭉 걸어서 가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는 더운데 너무 맑고 예쁜 거예요, 지금 여기가. 그래가지고 와, 여기 오기 너무 잘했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전거 탈 수 있으면 자전거 타고 싶고 런닝을 할 수 있으면 런닝을 하고 싶지만 두 개 다 못해가지고 제일 자신 있는 게 걷기거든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진짜 열심히 걸을 거예요. 아직 해가 세가지고 모자 이렇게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릎 보호대도 했고요. 호카를 신고 나왔습니다. 익어버렸습니다. 땀도 잘잘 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탄천길 따라가지고 끝까지 쭉 걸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집까지 걸어가는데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 평소에도 여기서 반환 포인트를 잡고 많이 돌아가는 편인데 그냥 여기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도로로 가려고요. 왜냐면은 주변 구경 좀 하면서 가게요. 여기는 너무 뜨거워요. 사실 오늘 선크림을 안 바르고 나왔거든요. 이렇게 해가 셀 줄 몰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얼굴이 진짜 빨갛게 익었고요. 팔도 익었고요. 맛있게 익은 사람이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운동하고 집 가서 씻으면 너무 개운할 것 같아요. 더워서 이건 못 참겠다 진짜. 옥수수 수염차 먹을까 하다가 이거 먹을 거예요. 맛있잖아요. 어쩌다 보니 가는 길이 등산로가 되었어요. 여기 가니까 히말라야 생각이 나요. 집에 들어와서 1시간 만에 그대로 누워가지고 다리 마사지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정신 차리고 샤워 싹 하고 났고요. 아까 진짜 타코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2,000보 걸었고요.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13km 걸었다고 뜨네요. 한 이 정도 한 10km는 걸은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뭔가 달달한 게 땡겨가지고 퀘스트바 초코 맛이에요. 더블 초콜릿 청크.
저는 사실 이제 군대 거의 그러니까 저는
오늘 간개밥에 김치에 만석단깡 정. 도시락 싸서 다니는 회사 다녔으면 제 도시락 인기 많겠죠.
Of course. Mr. Kim, Mrs. Kim.
Not girls, Jimmy. Women.
I'm sorry. I don't know how to do baking.
And why you don't know how to
You have to drive. Yeah, see?
You should thank me. I'm only trying to finish it.
Is everything okay? No.
There's hardly any room.
뭘 샀냐면은 제가 이제 게임 좋아하니까 그때 막 스타크래프트 나오고 막 워크래프트 나오고 블리자드.
소화도 시킬 겸 집에 걸어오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집으로 들어왔고요. 여러분, 저 진짜 운동 한 30분도 안 했거든요. 이야, 으아, 씨. 와, 좋은데? 저는 조금만 더 하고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캉스 친구예요. 저는 오늘 집에 물이 단수돼서 조은이네서 하룻밤 자고 가기로 했어요.
토마토 beef를 드시겠습니까? 아니면은 토마토 치킨을 드시겠습니까?
Beef.
오케이. 난 치킨 먹어야지 그러면.
너 요리 제대로 해라.
아, 이거 그냥 전자레인지 돌리면 뚝딱이지.
정말? 그렇게 간편해?
정말로 이렇게 간편한 거 처음 봐?
<laughs> 아싸.
<laughs> 오늘 숙박 무료. 좀 이따가 먹고 리액션 제대로 해라. 우정 마녀 스프 하자.
감사.
네, 그리고 계란에다가 트러플 소금도 먹을 겁니다.
나 트러플 소금 처음 먹어봐. 야, 너가 나 재워줘서 내가 뭐 사왔어?
이렇게 먹으면 꿀맛이야. 헉? 뭐? 두바이 휘낭시에? 미쳤구나 너가. 와, 와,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이시여, 주인님, 와우, 주인님.
내가 주인 행세 좀 할게. <laughs> 깜짝아. 씨. <laughs> 야, 옛다. 머리 감고 장화들.
감겨드리겠습니다.
<laughs>
머리 감겨드리겠습니다, 주인님.
아, 개웃겨.
야, 으아, 또바이 휘낭시에. 아, 또바이. <laughs>
음.
맛있지.
응. 아.
근데 이게 뜨끈한, 야, 몇 개 줘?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속이 풀리는 맛.
그지?
어.
이게 내가 국밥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 진짜 제가 이거 맨날 마녀국밥이라고 하잖아요. 먹으면 그냥 진짜 으아 이러.
어.
<laughs> 너 진짜지?
응.
오. 으아.
진짜야?
<laughs> 과장 좀 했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아니, 그리고 건더기가 너무 실하게 들어있어.
그지? 나 가끔 여기다 파스타 넣어서 먹고 싶다는 생각해. 한번 넣어서 해 먹어봐야지.
아니면 바게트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맞지?
여기 그냥 계란 넣어서 먹어도 맛있다.
아니, 그리고 소고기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그죠? 너 근데 진짜 무슨 이거 정말 잘 아는 사람 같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네가 다 해가지고. <laughs>
<laughs> 왜냐면은 니 저번 영상 봤잖아, 맛있어. 그리고 나 그때도 하나 먹었잖아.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지.
당연하지.
계란도.
그래, 이렇게 좀 개운한 맛이 필요해, 난.
우린 또 개운한 거 좋아하잖아.
맞아. 너무 맛있다.
텀블러에 싸가. 재현씨 따뜻한 거 뭐 먹나 봐.
네.
<laughs> 진짜.
아, 근데 아침으로가 진짜 딱이야.
그리고 뜨끈한 걸 먹어줘야지 진짜 배가 부르는 느낌이 나, 나는.
아무것도 같이 안 먹어도 되고 이거 하나만 딱 먹어도 돼, 아침에.
내가 참을까 했다 사실 이거? 그래, 오늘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어도 참을까 했는데 아, 이거 못 참지.
아,
짠.
아 하세요. 아, 맛있지? 어, 맛있어.
그리고 조이버스 보는 중 저도 한 세네 번 봤는데 친구도 재밌어가지고 몇 번 봤어 너.
나 백래호 선생님 한번 만나보고 싶어.
잘 가.
진짜 부럽다 지금.
와, 진짜 이 시간에 출근을 하다니.
6시 53분이에요.
아, 끔찍해.
끌고 가고 싶다. <laughs> 잘 놀다 갑니다.
<laughs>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샤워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
바이바이.
에휴, 드디어 갔네, 진짜. 저는 이제 다시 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닭강정 요만큼 남았는데 이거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Caught up in the moment, I guess. Seriously. Mm-hmm. Wine ketchups. Yeah.
Marijuana gummy, and now I'm completely stoned up. Marijuana gummy? Quite the crane pose.
A lady never tells. Coffee maker again. Come to mama.
It's fine. They not even.
Because of all this guilt.
And I obviously can't keep it because you won't.
저는 이제 퇴근하고 필라테스 하러 갈 건데요. 아니, 이게 뭔지 이렇게 뭔가 체리점 같다고 해야 되나? 여드름은 아니고 뭔가 피가 아침에는 고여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터트렸어요. 여드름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과연? 어쨌든 운동하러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냠냠 맛있다. 집에 도착을 했는데 언박싱 하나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런 노란 색깔의 하트 귀요미가 있는 메쉬 티셔츠 시켰고요. 한번 입어볼게. 요! 미쳤다. 너무 귀엽다. 전 살짝 이렇게 목도 브이넥이 좋거든요. 제가 목이 짧아가지고 유넥보다는 브이넥을 입어야 목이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입어야 진정한 멋쟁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정보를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검색 잘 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죠? 전 씻고 나올 거예요. 저녁은 오트밀에다가 마녀스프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게 상온 보관이 가능해가지고 냉장고 자리 차지를 안 해요. 진짜 실온 보관이 가능하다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회사 서랍장에서 놨다가 도시락으로 먹거나 아니면 기숙사에 놓거나 아니면 뭐 자취방 있으신 분들도 아니면 엄마한테 이런 거 사면 혼난다 하시는 분들, 서랍장에 숨겨놔야 된다 하시는 분들한테 딱이지 않을까요? 저는 오늘 비프 먹겠습니다. 제가 이 마녀스프를 벌써 두 번째 소개해드리는 건데 저 먹을 때마다 맨날 마녀국밥이라고 하거든요. 너무 개운하고 맛있어가지고 오늘은 진짜 오트밀을 넣어가지고 마녀 국밥을 해먹을 겁니다. 그냥 이렇게 바로 뜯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도 되는데 지금은 마녀 국밥을 만들기 위해서 냄비에다 끓여주겠습니다. 일단 플라이밀 마녀스프를 소개해드리자면 이 팬이 진짜 넓은 팬인데 여기에 이렇게 가득 담길 정도로 건더기도 진짜 실하고 듬뿍 들어있어가지고 먹고 나면 속이 아주 뜨끈하니 든든합니다. 근데 이렇게 실한 것뿐만 아니라 재료도 믿고 먹을 수 있거든요. 신선한 국내산 야채에다가 토마토도 미국에서 엄선한 신선한 whole peel 토마토를 사용했습니다. 맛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두 가지 다 맛있고요. beef가 100칼로리, 치킨이 90칼로리. 만약에 이렇게 두 봉지를 다 먹어도 200칼로리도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 당 중요하잖아요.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가 들어갔고요. 여기 라이블링 애사비까지 들어갔는데 애사비까지 들어갔으면 말 다 했죠? 요거 한 덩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살짝쿵 해동을 해줬고요. 이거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주얼은 살짝 띠꺼워졌죠? <laughs> 여기다 후추 살짝, 리조또 느낌도 내기 위해서 치즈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킥을 주기 위해서 fried onion 이렇게 뿌려주고 먹다가 타바스코도 뿌려 먹겠습니다.
More than warriors.
아, 뜨거워.
The first hunters created a shield.
너무 맛있는데? 와, 와, 씨. 진짜 너무 맛있다.
Regeneration trio of hunters from our world forever.
와, 진짜 요리다 이거는. 근데 이게 가능한 게 기본 베이스 마녀스프가 다 잡혀 있어서 제가 대충 만들어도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Her family.
I don't know why, because she's hard.
She gets real scared. Okay. Time for our pre-show ramen. Pre-show. 50,000 fans are These are just.
진짜 저 운동 끝나고 폭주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너무 뜨끈하고 포만감 있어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먹고 자면 그 다음날 속이 더부룩한 것도 없고 내가 뭔가 클린하게 먹고 잤다는 그런 만족감이 있잖아요. 뿌듯함. 그래서 제가 진짜 이 플라이밀 마녀스프를 강추드립니다. 영상 뒤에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아, 이거 못 참겠다, 나 이거 바로 쟁여버려야겠다, 좋으니만큼 맛있게 먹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 원래 국 하나만 있어도 밥을 잘 먹기 때문에 이거 하고 현미밥 그러면은 이렇게 챙겨가지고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J 크리에이터스 클럽이라는 그 있잖아요. 아우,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그거 있잖아요. 그거. <laughs> 네네네. 그거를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키트를 보내주셨는데 요거는 월요일날 성수에서 행사가 있어가지고 잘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흉내를 아무리 내려고 해도 해지면 보통 회사 내부 자금으로 시켜가지고 그렇게 해서 약간 기사
무릎에서 어깨에 팔고 막 그런 짤지.
네.
승우 아빠님은 어떻게?
하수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5%. 저는 그게 공포가 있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찍히면 죽어도 안 빼려고 그래요.
Watch yourself! To throw up. Wait, wait, what is that?
Make it hit the spot. Every little drip the drop, fizz pop.
No. Gotta stop this now.
오늘은 점심에 요거 하나 챙겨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아니, 닭가슴살을 챙기려고 하다가 그냥 요것만 먹고 땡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계란 하나 사왔습니다. 왜냐면 먹고 싶어서.
Sorry. Wait until every one of them is just it's fun. Little awards. Because when we win, all the demons will be gone from this world. Sealed. Away from the demons. Because
Anything you.
Can try, but you can't hide. The passengers! You know I'm always on your side, but it's really. Trust me, I'm gonna make sure we win.
저는 퇴근하고 이제 잠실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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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아침에 너무너무 졸렸어요. 어제 오징어 게임 되게 늦게까지 보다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오면서 사과 한 개 챙겨왔습니다. 어제 푸지게 먹었더니 뭔가 입이 텁텁한 거. 아침에 또 약간 사과로 살짝 상큼하게 입을 달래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일단 챙겨왔고요. 오늘 점심도 똑같습니다. 감동란 하나, 오늘은 beef로 가져왔어요. 이거 먹을 겁니다.
That's funny. Because you would have told. Don't forget about our.
전 오늘 퇴근하고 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친구네 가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데 체리 트럭이 있길래 제 거 한 박스하고 친구 거 한 박스 샀습니다. 근데 체리 박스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와, 친구가 신혼여행 선물 줬어요. 여기 멋쟁이들이 쓰는 가방이거든요.
어, 어.
이게 쓸 땐 이렇게 빼가지고, 네.
그 언니 은근히 보면 뭐 쟁여 내가 가만히 보면은 색깔 이쁜데 맞아.
이거는 백팩이고요. 이거는 크로스백. <gasps> 너무 귀엽다.
우와, 크로스도 있구나. 응, 응, 응.
이거 너무 귀엽다.
컬러감 너무 알록달록하지.
내가 좋아하는 컬러예요, 진짜.
야, 그 언니 너무 잘 어울린다 이것도.
오, 길이다, 귀여워.
그니까 진짜 너무 좋은데?
어. 근데 많이 들어갈 것 같아.
응.
맞아.
오랜만에 소담촌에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리고 싶었던 상자가 이거예요. 체리 상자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귀엽지 않아요? 체리. 제가 마녀국밥에 이어서 마녀스프로 할 수 있는 레시피 두 개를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먹다 보니까 파스타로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마녀스프 토마토 치킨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딱 2인분 될 것 같아요. 후추 뿌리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면수도 살짝쿵 투하해줬습니다.
노랑서 이거 하이라이스 딱 토마토 하이라이스거든요. 근데 너무 잘 됐어요. 여기 하이라이스 반틈, beef 맛 하나 일단 투하, 치킨 맛도 하나 투하. 뭐 제가 재료 준비 따로 할 게 없으니까 진짜 이렇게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편하다 이거는. 딱 좋다. 여기서 뭘 덜 추가하고 더 추가하고 그럴 것도 없어. 딱 좋아. 이제 이대로 식혀놨다가 meal prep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구독자 이벤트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상 댓글 이벤트고요. 두 번째는 커뮤니티 댓글 이벤트입니다. 신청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한 주 내내 맛있게 먹은 마녀스프가 궁금하신 분들은 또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어디 잠깐 외출을 하고 왔습니다. 어딜 갔다 왔는지 궁금하신가요? 상견례를 갔다 왔어요. 사실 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laughs> 라고 했지 아시죠? 언니가 결혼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상견례를 갔다 왔습니다. 전 갔다 와가지고 이제 쉬려고 하는데요. 제가 잘 쓰는 모자가 있어요. 저 뒤에 있어가지고 일어나기 귀찮아가지고 저 모자 있죠? 저 모자. 저 모자 아시죠? 제가 진짜 잘 쓰는 모자. 저거 제가 두 개 있어요. 그 브랜드에서 모자를 하나 더 샀습니다. 이 브랜드 모자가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되게 귀여운 모자 샀었잖아요. 그게 귀엽고 괜찮은데 착용감이 살짝 아쉬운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진짜 이 머리 이 높이도 진짜 넓고 이 넓이도 진짜 넓어가지고 엔간한 모자가 되게 다 작아요. 이 미나수라는 브랜드의 모자가 진짜 얼큰족, 두큰족들한테 딱이거든요. 봐보세요 여러분. 진짜 와 이거지. 이 맛에 이 미나수 모자를 삽니다. 제가 어제 친구가 준 디저트를 까보겠습니다. 친구가 신혼여행 발리 갔다 왔는데 아니 이 가방도 그렇고 이 가방도 그렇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특히 진짜 이 가방은 친구가 그냥 깜짝으로 하나 더 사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키링도 달았습니다. 너무 멋쟁이시다 이분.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일체형이 아니라 따로 이렇게 주머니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키링처럼 그냥 이렇게 담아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백팩으로 매주고 발리에 여행을 가거나 신혼여행 가신다 하면 진짜 이 티켓 투 더 문 가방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초코 과자 같아요. 그리고 초콜릿 코코넛 칩스. 이거 뭔가 올리브영에서 파는 옐로욜로인가? 그거 있거든요. 그거 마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지금 먹어볼 거고, 이거는 이렇게 믹스커피 같은 건데 이건 엄마 줄 거고. 그리고 진짜 신기했던 게 친구가 이 디올 이 립글로즈 사줬는데 제가 최근에 제가 무슨 색깔 쓴다고 영상에 올리긴 했었는데 친구가 그걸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신혼여행 갔다가 색깔을 제가 쓰는 색깔 사온 거예요. 친구가 그냥 아 딱 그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을 사줘야겠다 했는데 이 strawberry 색깔 이걸 사준 거예요. 오늘도 그 strawberry 색깔을 이렇게 발랐었거든요. 거의 다 써가는데 마음에 들게 잘 받았습니다. 코코넛 칩 먹방. 사실 오늘 상견례 갈 때 유튜브 각인데 찍어봐라 <laughs> 이 생각을 사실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그래 어른들도 계시고 한데 되게 맛있다. 요거 사보세요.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뻥튀기 같은. 뻥튀기하고 그래놀라 초콜릿을 묻혀놓은 맛.
Submitted our coffee receipts to petty cash.
Staff barbecue would have been great for morale.
Only reason I have it is because of you lose your purse. Maybe. But maybe not. Hey, Gerald, is Jan here? I don't know. Must cancel a wedding. Thank you. My wife.
What is going on there?
The Shannon special.
How is just ketchup?